혼자 산다는 사실은 누군가에게는 자유와 여유로 다가오지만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외로움과 허전함으로 느껴집니다. 같은 상황인데 왜 이렇게 다르게 받아들일까요? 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하셨습니다. 결국 혼자 사는 삶이 행복이 될지 불행이 될지는 외부 조건이 아니라 내 마음을 어떻게 쓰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요즘 사회는 일 인 가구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혼자 사는 시간이 많아지는 만큼 그 시간을 어떻게 채우느냐가 삶의 무게와 빛깔을 결정합니다. 그래서 혼자 사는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외로움을 피하려 애쓰는 것이 아니라 혼자의 시간을 어떻게 바라보고 다스릴지에 대한 지혜입니다. 오늘은 혼자 살면서도 행복할 수 있는 여섯 가지 길을 나누고자 합니다. 그 가운데 첫 번째는 바로 자기 자신을 가장 소중한 벗으로 삼는 일입니다. 혼자 있다는 사실을 고통으로만 여기면 삶은 무겁고 어둡게 느껴집니다. 그러나 나 자신을 벗처럼 여긴다면 혼자의 시간은 고요와 충만의 시간이 됩니다. 아침에 눈을 뜰 때 오늘도 잘 살아보자고 스스로에게 말해보십시오. 저녁에는 오늘도 수고했다, 참 잘 견뎌냈다고 자신을 다독여 보십시오. 누군가에게서 듣고 싶었던 말을 내가 나에게 먼저 해주는 순간 마음은 따뜻해지고 고요해집니다. 서울에 사는 한 불자님은 남편과 사별한 뒤 오랫동안 혼자 지내며 외로움에 시달렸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거울 앞에서 자신에게 미소를 건네며 괜찮다, 잘하고 있다라고 중얼거렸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그 작은 습관이 쌓여 어느새 외로움은 줄고 자신과 함께 있는 시간이 위로가 되었습니다. 결국 그는 혼자가 아니라 늘 자신과 함께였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혼자 사는 이들에게는 일기나 메모도 훌륭한 벗이 됩니다. 하루 동안의 생각과 감정을 글로 적다 보면 그것이 바로 자기 자신과 나누는 대화가 됩니다. 힘든 날은 오늘은 많이 지쳤다라고 적고 잘 견뎌낸 날은 수고했다라고 적어두십시오. 그 기록은 쌓일수록 나를 지켜주는 벗이 되어줍니다. 한 오십 대 불자는 술로 외로움을 달래던 습관을 버리고 대신 매일 노트에 마음을 적었습니다.
시간이 지나자 그 노트는 자신의 삶을 응원하는 또 다른 자아가 되어 주었고, 그는 더 이상 혼자라는 생각에 휘둘리지 않게 되었다고 합니다. 자기 자신을 벗으로 삼는다는 것은 스스로를 존중하는 작은 습관 속에 담깁니다. 혼자 밥을 먹더라도 정갈하게 상을 차리고 아무도 보지 않아도 옷을 단정히 입는 것, 그것이 바로 자기 자신에게 건네는 존중입니다. 칠십 대 한 보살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혼자 살아도 밥상을 꼭 차려요. 그릇에 정갈이 담고 국을 끓여놓으면 내가 나를 존중한다는 생각이 들어요. 남에게 보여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나 자신을 귀하게 대하는 태도에서 행복이 싹 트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자신을 사랑할 줄 모르는 이는 남을 사랑할 수 없다 하셨습니다. 내가 나를 미워하고 홀대하면 다른 사람에게도 온전히 사랑을 베풀 수 없습니다. 그러나 나를 인정하고 존중하며 벗처럼 여길 때 세상과의 관계도 조화로워집니다. 혼자 살면서 행복하려면 무엇보다 나 자신과 친해지고 스스로를 따뜻하게 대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렇게 자신과 벗이 된 순간 혼자의 삶은 외로움이 아니라 충만으로 바뀌게 됩니다. 두 번째, 작은 일상의 리듬을 만드는 것. 혼자 살면서 행복을 지켜내기 위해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작은 일상의 리듬을 세우는 일입니다. 혼자 있다 보면 하루가 무너지기 쉽습니다. 아침에 늦게 일어나고 끼니를 거르거나 아무렇게나 때우고 밤에는 늦도록 휴대폰이나 티비에만 매달리다 보면 하루가 허무하게 지나가 버립니다. 이렇게 흐트러진 생활은 외로움을 더 크게 만들고 마음을 공허하게 합니다. 그래서 혼자 사는 이들에게 가장 절실한 것은 거창한 변화가 아니라 반복되는 작은 습관으로 만들어진 삶의 리듬입니다. 부처님께서도 마음은 길러야 한다 하셨습니다. 씨앗이 햇빛과 물과 바람의 규칙적인 흐름 속에서 자라듯이 사람의 마음도 일정한 생활의 리듬 속에서 맑아지고 단단해집니다. 아침은 하루를 결정짓는 시간입니다.
혼자 살면 늦잠을 자고 대충 하루를 시작하기 쉽지만 아침에 작은 습관 하나가 하루 전체를 바꿉니다. 창문을 열어 햇살을 맞으며 깊게 호흡하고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며 마음속으로 다짐을 해보십시오. 오늘도 정성껏 살아보자. 단순한 의식 같지만 이런 시작이 하루를 긍정적인 빛으로 채워줍니다. 실제로 서울의 한 불자님은 은퇴 후 혼자 사는 삶의 무기력을 크게 느꼈습니다. 그런데 매일 아침 따뜻한 물을 마시며 다짐을 적기 시작했더니 마음이 달라졌습니다. 오늘은 웃는 얼굴로 인사하기, 오늘은 한 번 더 걸어가기. 사소한 다짐들이 쌓이면서 삶이 활력을 되찾았다고 합니다. 식사 또한 혼자 살면서 지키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아무도 함께 먹어주는 사람이 없으니 라면이나 인스턴트 음식으로 때우기 쉽습니다. 그러나 밥을 대충 때우는 습관은 몸뿐 아니라 마음까지 무겁게 만듭니다. 반대로 혼자여도 국 하나, 반찬 하나를 정갈히 담아 밥상을 차리면 그것이 곧 나를 존중하는 시간이 됩니다. 한 칠십 대 보살님은 나는 혼자 살아도 밥상을 꼭 차립니다. 반찬이 두세 가지뿐이라도 그릇에 담아 차려 먹으면 내 마음이 단정해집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작은 습관이 삶을 존엄하게 하고 혼자의 삶을 행복으로 이끄는 토대가 됩니다. 저녁의 마무리 또한 소홀히 할 수 없습니다. 하루가 저물어 갈 때 그냥 피곤에 지쳐 잠드는 것이 아니라 작은 의식을 갖는다면 하루가 다르게 정리됩니다. 촛불 하나를 켜고 오늘 있었던 일을 떠올리며 감사의 기도를 드려보십시오. 오늘도 무사히 지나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한마디가 마음을 정리하고 평안을 줍니다. 부처님께서는 감사하는 마음은 지혜의 시작이다 하셨습니다. 혼자 사는 삶일수록 감사의 습관은 외로움을 대신해 충만함을 채워줍니다. 이처럼 반복되는 리듬은 마음을 안정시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식사를 하고 정해진 시간에 산책을 하고 잠들기 전에는 늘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 단순한 반복이 외로운 시간을 지탱하는 힘이 됩니다. 경기도에 사는 한 불자님은 혼자 사는 동안 불면증으로 고생했지만 매일 저녁 여덟 시에 집 앞 공원을 걷는 습관을 들인 뒤로 깊은 잠을 잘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규칙적인 리듬이 몸과 마음을 동시에 안정시킨 것입니다. 중화함경에는 마음은 물과 같아 그릇에 따라 모양이 달라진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생활 습관이라는 그릇에 담깁니다. 아무런 리듬 없이 지내면 마음도 흐트러지고 불안해집니다. 그러나 일정한 습관과 리듬이 있으면 마음은 단정해지고 맑아집니다. 혼자 살면서 행복해지고 싶다면 의식적으로 하루의 흐름을 세워야 합니다. 아침에 햇살, 정갈한 밥상, 저녁에 감사. 이 세 가지 작은 습관만 지켜도 혼자의 삶은 무너지지 않고 단단히 지켜집니다. 네 번째, 이웃과 연결을 이어가는 것. 혼자 살아도 행복할 수 있지만 그렇다고 세상과 단절된 채 고립되어서는 안 됩니다. 사람은 누구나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존재이기에 작은 연결을 이어가는 것만으로도 외로움은 줄어들고 마음은 따뜻해집니다. 부처님께서는 연기의 가르침을 통해 모든 것은 인연으로 인해 일어나고 인연으로 인해 머무르며 인연으로 인해 사라진다 하셨습니다. 우리가 혼자 산다고 해도 완전히 혼자는 아닙니다. 내가 먹는 음식, 입는 옷, 사용하는 물건 하나에도 이미 수많은 사람의 손길이 닿아 있습니다. 삶은 본래 서로 얽히고 이어져 있기 때문에 혼자 살면서 행복해지려면 이 인연을 의식적으로 이어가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시장에서 단골 가게를 정하고 자주 찾아가 보십시오. 그저 오늘은 날씨가 참 춥네요. 이 과일이 정말 싱싱하네요 라는 한마디를 건네는 것만으로도 마음은 따뜻해집니다. 어떤 육백 대 보살님은 혼자 살면서 장 보는 길이 가장 쓸쓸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늘 같은 가게를 찾아 짧은 인사를 나누기 시작하자 어느새 상인이 먼저 안부를 물어주고 웃음을 건네주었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짧은 대화였지만 나는 혼자가 아니라는 걸 느꼈습니다. 작은 안부가 삶을 지탱하는 힘이 된 것입니다. 혼자라 해도 취미 모임이나 도반 모임에 참여하면 새로운 활력이 생깁니다. 그림을 좋아하면 동네 문화센터에 나가고 걷기를 좋아하면 산책 모임에 참여해 보십시오. 종교인이라면 법회나 독송 모임에서 도반들과 어울리는 것도 큰 위로가 됩니다.
실제로 한 육십 대 불자님은 혼자 사는 외로움 때문에 마음의 병까지 앓았지만 절에서 열리는 독송 모임에 나가기 시작한 뒤 달라졌습니다. 함께 경전을 읽고 염불하며 나누는 차 한 잔 속에서 깊은 평안을 얻었다고 고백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도반은 삶의 전부라 해도 과하지 않다 하셨습니다. 혼자 살아도 도반과 연결되면 더 이상 고립이 아니라 동행의 길을 걷게 되는 것입니다. 요즘은 온라인을 통한 연결도 좋은 길이 됩니다. 혼자 집에 있어도 불교 강좌를 듣거나 온라인 카페에서 마음을 나누다 보면 따뜻한 격려와 지지가 큰 힘이 됩니다. 오십 대 한 남성 불자는 오랫동안 혼자 살아온 외로움 때문에 우울했지만 온라인 불교 카페에서 법문을 나누고 서로 응원하는 글을 주고받으면서 다시 웃음을 되찾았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집에 혼자 있어도 온라인으로 이어진 인연이 있어서 마음이 덜 외롭습니다. 더 나아가 봉사와 나눔은 세상과 연결되는 가장 큰 기쁨이 됩니다. 혼자 살지만 시간을 내어 어려운 이웃을 돕거나 작은 기부를 하는 것만으로도 세상과 연결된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육십 대 한 불자는 매주 경로당에서 점심 배식을 돕는데 그 시간이 자신의 가족 같은 시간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집에만 있을 땐 외로웠는데 봉사를 나가니 오히려 내가 살아있다는 걸 느낍니다. 부처님께서도 보시는 모든 고통을 끊는 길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눔은 혼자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외로움을 세상과 이어지는 기쁨으로 바꿔줍니다. 결국 혼자 산다고 해서 관계를 끊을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작은 연결이 삶을 더욱 따뜻하게 만듭니다. 단골 가게에서 나누는 미소, 도반과 함께하는 법회, 온라인에서 이어지는 격려, 봉사 속에서 느끼는 보람. 이 모든 것은 혼자의 삶을 고립이 아니라 풍요의 길로 이끌어줍니다. 혼자 살면서 행복하려면 세상과의 작은 연결을 소중히 이어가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혼자가 아님을 깨닫고 삶은 다시 따뜻한 빛으로 물들게 됩니다. 다섯 번째, 마음을 키우는 수행. 혼자 사는 삶을 지켜내는 데에는 마음을 다스리는 힘이 꼭 필요합니다. 함께 살아갈 때는 대화와 관계 속에서 감정이 흘러가지만 혼자 있을 때는 작은 불안이나 근심도 마음 안에서 크게 부풀어 오르기 쉽습니다. 그래서 혼자 사는 이들에게는 생활의 습관을 넘어 마음을 키우는 수행이 무엇보다 필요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이 청정하면 세상이 청정하다 하셨습니다. 마음을 가꾸는 습관이 곧 세상을 바라보는 눈을 바꾸고 외로움을 평안으로 이끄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하루 중 잠시라도 고요히 앉아 호흡에 집중하는 명상은 혼자 사는 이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방 안에 앉아 등을 곧게 펴고 숨이 드나드는 것을 바라보면 처음에는 생각이 많아 금세 흔들리지만 시간이 지나면 마음이 점점 고요해집니다. 배우자를 먼저 떠나보내고 홀로 살아온 한 육십 대 불자는 밤마다 불면증으로 괴로웠지만 하루에 십 분씩 명상을 시작한 뒤 마음이 차분해지고 오랫동안 찾지 못했던 숙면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누군가 옆에 있었다면 이렇게 내 마음을 깊이 들여다보지 못했을 겁니다. 혼자이기에 오히려 가능했습니다. 명상은 고요 속에서 내 마음을 만나게 해주는 수행입니다. 또한 부처님의 이름을 부르는 염불은 불안을 가라앉히고 따뜻한 힘을 채워줍니다. 혼자 사는 이들이 두려움에 휩싸일 때 나무아미타불 혹은 관세음보살을 염송하면 혼자가 아니라 부처님과 함께 있다는 평안이 마음에 찾아옵니다. 매일 밤 백팔 번 염불을 하던 한 보살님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예전에는 눈물 속에서 잠들곤 했는데 이제는 감사한 마음으로 눈을 감을 수 있습니다. 염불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마음을 맑히고 고요로 이끄는 다리입니다. 기도 또한 혼자 사는 삶을 풍요롭게 합니다. 작은 기도라도 좋습니다. 오늘 하루 무사히 지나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와 이웃이 모두 평안하기를 바랍니다. 라는 말로 하루를 마무리하는 습관은 혼자의 시간을 자비와 감사로 채워줍니다. 매일 밤 자녀와 손주의 이름을 하나씩 떠올리며 건강과 행복을 기도하는 육십 대 한 보살님은 기도를 올리는 순간 오히려 더 큰 사랑을 느낀다고 했습니다. 혼자 있어도 기도는 마음을 넓히고 세상과 연결되게 하는 힘입니다. 수행은 특정한 시간에만 하는 종교적인 행위가 아니라 마음을 돌보는 생활의 습관입니다. 명상은 호흡을 통해 마음을 고요히 하는 연습이고, 염불은 불안한 생각을 다스리는 도구이며, 기도는 감사와 자비를 키워주는 길입니다. 이 세 가지 수행은 혼자의 삶을 지탱하는 기둥이 되어줍니다. 실제로 한 오십 대 남성 불자는 혼자 살며 불안장애에 시달렸습니다. 그러나 새벽마다 삼십 분씩 명상을 하고 짧게라도 염불을 이어가면서 약보다 더 큰 안정을 얻었다고 말합니다. 또 다른 여성 불자는 기도로 자녀의 평안을 빌며 외로움을 줄였고 덕분에 오히려 사랑하는 마음이 커졌다고 고백했습니다. 수행은 나 자신을 지키는 일 같지만 결국 그 힘으로 세상을 향한 사랑과 지혜를 넓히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혼자 산다고 해서 마음이 흔들리는 시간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 시간을 수행으로 채우면 외로움은 사라지고 고요는 자비와 평안으로 바뀝니다. 마음을 키우는 수행은 혼자의 삶을 고통이 아니라 깨달음의 길로 이끌어줍니다. 그래서 혼자 살면서 행복하려면 반드시 마음을 닦는 습관을 일상 속에 심어야 합니다. 작은 명상, 짧은 염불, 간단한 기도가 여러분의 삶을 단단하게 붙잡아 줄 것입니다. 여섯 번째, 혼자여도 풍요롭게 사랑하는 삶. 사람들은 사랑을 누군가와 함께 있어야만 가능한 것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자신을 사랑하듯 남을 사랑하라 하셨습니다. 사랑은 곁에 누가 있느냐에 달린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서 흘러나오는 자비의 힘입니다. 혼자 살아도 행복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이 사랑을 풍요롭게 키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혼자 살면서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자기 자신을 향한 사랑입니다. 스스로를 홀대하지 말고 나를 귀히 여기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사랑의 시작입니다. 끼니를 대충 때우지 않고 정갈히 차리고 아무도 보지 않아도 옷을 단정히 입는 것, 몸과 마음을 아껴주는 모든 행위가 나를 향한 사랑입니다.
어떤 육십 대 여성 불자는 매일 아침 향기로운 차를 끓여 스스로에게 선물하듯 하루를 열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차는 내가 나에게 주는 위로이고 사랑입니다. 그렇게 자기 자신을 존중하는 마음이 단단해질수록 혼자의 삶은 결핍이 아니라 풍요가 됩니다. 사랑은 꼭 사람을 향할 필요도 없습니다. 작은 꽃을 가꾸고 반려동물과 교감하며 자연과 대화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은 넉넉해집니다. 한 남성 불자는 퇴직 후 깊은 허무에 빠졌지만 우연히 작은 화분을 키우기 시작하면서 삶의 빛을 되찾았습니다. 매일 물을 주고 햇빛을 쬐어주며 잎이 자라는 모습을 바라보는 일은 그에게 큰 기쁨이 되었고, 나는 혼자가 아니다. 이 작은 생명이 나와 함께 살아간다. 라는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혼자여도 사랑할 수 있고 그 사랑은 내 마음을 풍요롭게 채웁니다. 더 나아가 사랑은 세상으로 확장됩니다. 혼자 살더라도 어려운 이웃을 위해 작은 기부를 하고 시간을 내어 봉사에 참여하면 그 순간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한 칠십 대 보살님은 매주 절에서 점심 공양 봉사를 하는데 그 시간은 가족과 함께 있는 것보다 더 따뜻하다고 말합니다. 혼자일 땐 외로웠는데 밥을 나누고 웃음을 주고받으니 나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나눔과 봉사는 혼자의 삶을 세상과 연결하는 가장 큰 사랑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보시는 모든 고통을 끊는 길이 되기 때문입니다. 결국 혼자 살아도 사랑할 수 있는 길은 무궁무진합니다. 자기 자신을 존중하며 사랑하고 작은 존재를 돌보며 교감하며 이웃과 세상의 자비를 나누는 순간 혼자의 삶은 외로움이 아니라 풍요의 이름으로 바뀝니다. 사랑은 혼자의 삶과 결코 모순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혼자일수록 더 자유롭게, 더 넓게, 더 깊게 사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혼자 산다는 것은 사랑이 사라진 삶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히려 내 안에서 사랑을 키워 세상으로 확장할 수 있는 기회의 삶입니다.
나 자신을 따뜻하게 돌보고 작은 생명과 교감하며 이웃과 세상에 자비를 나누어 보십시오. 그러면 혼자라는 사실은 더 이상 외로움이 아니라 풍요로운 사랑으로 가득한 삶의 또 다른 이름이 될 것입니다. 혼자 산다는 것은 결핍의 다른 이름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히려 내 마음을 단단히 세우고 고요 속에서 지혜를 길러내며 세상과 더 넓게 연결될 수 있는 기회의 삶입니다. 자기 자신을 가장 소중한 벗으로 삼고 작은 일상의 리듬을 세우며 홀로 있음 속에서 배우고 익히고 이웃과 따뜻한 인연을 이어가고 수행으로 마음을 닦고 사랑을 풍요롭게 나눌 수 있다면 혼자라는 사실은 더 이상 외로움이 될 수 없습니다. 그때 혼자라는 삶은 충만과 감사, 그리고 자비의 또 다른 이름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나눈 이야기가 혼자 살아가며 때때로 외로움에 지치고 힘들었던 분들에게 작은 위로와 길잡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혼자 살면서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고 때로는 더 자유롭고 풍요롭게 살 수 있다는 부처님의 지혜를 마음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의 작은 등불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해 주시고 혼자 살면서 행복을 지켜온 여러분만의 방법이나 소중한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나누어 주십시오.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 큰 힘과 위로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평안과 자비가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